도아는 좀 놀고 있어. 아빠는 요리할게.
얘들아 또
에이, 귀여워.
뭔데?
이거.
너무 어려운 책 아니야?
어.
저거 도아가 좋아.
교과서에 나오는?
오, 진짜?
이게 뭔지 맞춰봐라. 이거 모르지?
네.
야.
이거 니는, 너미, 나비, 문어,
다 하네.
아, 똑똑이.
날빼미.
이거 뭔지 모르지?
뭐야?
이게 뭐예요? 해삼?
말미잘.
어, 어떻게 알았지?
말미잘을 어떻게 알아요?
말미잘 어떻게 알아?
응, 나야.
아, 귀여워.
불다다리, 알밤, 리온이, 리온이.
알밤 뭐지?
알, 알밤? 알밤?
뭐야, 뭐야.
왜요?
이거 뭐라고? 이거 이거?
알밤.
알밤. 성게야.
알밤.
<laughs> 성게.
아니 근데 알밤처럼 생겼네.
아, 이건 정답을 해줍시다.
이거 뭐야?
또 있어?
뭐야?
미역 눌들이다. 미역 눌들이다.
줄그리다.
줄그리다.
미역 줄거리.
아.
줄거리 아니고 미역 줄기다.
아니다, 눌들이다.
줄거리라고. 내 말이 맞거든. 줄기거든.
아니거든.
귀여워.
아니다, 미역 줄기다.
어머.
아니다.
아, 진짜 낭비다. 근육 낭비다. 헉, 칼질 잘하시네요.
우와. 호박 굵기가.
오.
오, 순두부 계란탕. 와.
두 가지 메뉴를 한꺼번에 하는 거. 와우.
아, 쪽갈비도?
오.
어머, 어머.
야.
이야.
어, 너무 대단한데?
오늘도 지난주에 이어서 장안의 화제죠.
네.
Personal color blue.
네.
파란 옷의 사나이 경상도와 아버지 박정우 씨 나와주셨습니다. 아. 요즘 정말 도아의 인기가 보통이 아니에요. 심상치가 않습니다. 예.
진짜.
네. 아직도 마음에 상처가 남아있어요?
자신감이 떨어지는데 뭔가.
괜찮아요.
네.
오늘은 어떤 장면이 가장 상처고 기억에 남으세요?
장윤정님이 옷 똑같은 거 입었다고 했어요. 그게, 그게 제일 상처였어요. 자신감이 떨어지는데 뭔가.
괜찮아요.
네.
옷이 뭐 중요합니까?
네.
도아 아빠는 옷을 벗을 때 빛나는 사람이에요.
그럼요.
네.
야.
아빠 힘들겠다. 냄비도 많이 따야 돼도.
세상에.
아이고.
너무 힘드네.
어머나.
아이고, 아빠 걱정하는 건 딸밖에 없네.
도아 이제 밥 먹자.
와, 모르겠다. 어?
콩을 먹는 것도 좋아해요?
네.
와.
도아야, 엄마 손 씻고 올 테니까 엄마 올 때까지 먹지 마.
우와.
어, 표정 봐. 귀여워.
뭐나 있어, 뭐나 있어, 이런 무드돌이기, 무드돌이기.
어, 그러게.
써있대.
어머, 어머, 똑똑해.
도아, 어른들 먼저 먹고 먹는 거야.
먼저 무여 모두 먹어야 돼?
물어보고 먹든가 아니면 기다리든가 해야 되잖아, 맞지?
아, 이제 밥상머리 교육 시작하셨나 봐요.
네.
해야 돼요, 해야 돼요.
물어보고 먹든가 아니면 기다리든가 해야 되잖아, 맞지?
아빠, 먹어도 돼?
아니.
아빠, 나 머나이똥만 나눠도 돼. 머나이똥만.
아니, 콩을 이렇게 좋아해. 너무 신기하다, 도아.
어?
어, 먹어? 안 되는데?
어, 엄마 아빠 먹고 먹으라고.
안 되는데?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빠가 보면 안 된다 그랬는데?
근데 어떻게 참어, 세 살짜리가.
아직 못 봤어. 아빠가 아직 못 봤어.
음,
먹은 거 알지?
어? 입 딱 멈췄어.
귀여워.
진짜 뭐 안 먹었지?
음.
먹으면 안 돼?
어, 아빠 딴 데 보니까 얼른 씹는 거야.
입에 물래?
아!
아, <laughs> 우와.
완전 범죄.
어, 어.
어, 근데 깨끗하다.
혓바닥 들어봐.
어머.
혓바닥 들어봐.
<laughs>
<laughs> 아, 귀여워.
뭐, 뭐, 왜 울렁거려?
그냥, 그냥.
그냥.
어머.
아, 이제 당당하죠.
아빠는 도아 믿어.
안 봐.
네,
귀여워.
이거 근데 특별한 뭐 에피소드가 있었어요? 이, 이때쯤 밥상머리 교육을 시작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해요.
아, 도아가 이제 워낙 먹는 거를 좋아해서
네.
어, 맞아, 맞아.
할머니 할아버지랑 이렇게 식사하는 자리에서 손부터 먼저 딱 가서 먹는, 이제 그때 아차 싶어가지고 이제 아 이때부터는 이제 도아가
아,
음.
교육을 좀 해야겠구나 해서 그때부터 좀.
음, 맞아요.
아빠가 알맞은 시기에 밥상머리 교육 시작하신 것 같아요. 예.
자, 이제 밥 다 차렸다.
와, 콩밥, 저 진짜 건강식이다.
이야.
이거!
자, 먹자. 네, 저렇게 손부터 잡거든요.
어.
아빠 이렇게 다 했어.
자, 어른이 먼저 숟가락을 들면,
아.
어.
그러니까 아빠가 말씀하신 게 저런 모습인 거죠?
네, 어른이 먼저 숟가락을 들면 아기도 먹을 수 있어요.
음, 나, 음, 나는 안 먹네.
아하.
어? 뭐라고 도아야?
노는데 귀여워.
왜? 왜, 왜, 왜? 이야기해.
서러운 거야, 서러운 거야.
이야기해.
나는 안
아, 도아도 맛있게 먹어. 어, 도아도 맛있게 먹어.
아, 우는 거 너무
도아 잠깐만 울- 진정하고 들어봐. 엄마 아빠 도아 친구야, 어른이야?
아니야, 아니야.
어. 어.
너무 짧아, 소매가.
아, 여기 닦아야 되는데 애를 이렇게 짧은 걸 입혔어요.
아빠 먼저 드시고 엄마 먼저 드시고 그러고 도아가 먹는 거야. 도아 먹지 말라는 게 아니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아, 귀여워.
잘 먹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네.
아우, 밥 먹기 너무 서럽고 힘들다.
근데 눈물이 나는 거를 보는 부모 마음이 좀 짠하지만 그래도 할 건 해야 돼요.
네, 맞아요.
아, 귀여워. 어머나!
언제 울었나 했는데.
아, 눈물, 눈물 젖은 쪽갈비.
말라보잖아.
어머, 치즈도 발라.
이렇게 똑똑 골라다. 좀 늘어나야 내 말이다.
아니, 집에서 퐁듀를 만들어 드세요?
네, 저 찍어 먹는 거 좋아해서.
이야.
어때?
아, 볼에다가 막 묻히고 막 너무 귀여워.
제대로 먹을 줄 알아.
우와.
제대로 먹어.
이야.
어머, 눈이 풀렸어, 지금. <laughs> 너무 맛있어.
우와.
아빠 떼줘 요리사야.
어머.
최고의 요리사야? 고마워, 최고의 칭찬이야.
아유.
저렇게 얘기하면 할 맛 나죠?
네, 저 말 들으려고 요리해요, 진짜.
뼈에 붙은 고기를 참 좋아하네. 애들은 뼈에 붙은 거 잘 안 먹거든.
맞아.
살코기만 먹고 막 던져놓거든.
이야, 진짜 어떻게 이렇게 잘 먹어?
화사네, 완전.
와, 대박. 뭐야?
와, 저거를 무슨 하모니카 불듯이?
근데 잘 익혔네. 저렇게 똑똑 떨어지는 거 보니까.
이야.
아, 먹일맛 나겠다.
와, 이거 몇 바퀴 돌려야 돼?
응, 이렇게 이렇게 빠야 돼.
빠르게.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어.
왜?
몇 바퀴 돌려야 돼?
아빠, 이러다가 나 엎어지겠다.
응. 내가 다 가져갈까 봐. 더 없어지겠다고?
응.
안 없어진다.
와.
아, 그 표정 봐.
어.
시작됐다.
아까 도아는 잘하던데.
손 좀 봐. 얼마나 야무지.
네.
잘 먹으니까 너무 이쁘다, 진짜.
어차피 원래 쪽쪽 빨아먹는 거야.
쪽갈비 원래 쪽쪽 빨아먹는 거야?
진짜 잘 먹어. 도아 혼자 저만큼 먹은 거야? 와.
도아 이거 봐. 도아 이거 봐.
어머, 어머, 어머.
어떻게든 뽀뽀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진짜 이럴 거야?
아이고.
입, 입도 말랐다.
세상에나, 세상에나.
오, 안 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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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아, 어머, 어떡해.
응?
아이고.
입도 말랐다.
어머, 어머, 어머.
입술 발랐대.
입도 말랐다니까.
어머, 도아, 아빠 진짜 서운하겠다.
승규가 해달라 했으면 해줬을 것 같은데.
엄마 일로 오세요. 빨리 와.
아, 하지 마. 왜 그래?
엄마도 도아도.
다 피해요, 저희 집 여자들은.
근데 둘 중에 한 명 무조건 해야 돼.
아하.
이게 원래 다 있다.
입술 발랐대.
어머, 있어요.
아.
<laughs> 어, 저 눈빛 봐.
이 여자들이 와 이라노.
아.
쌍둥이에요.
삼촌이 나가라고.
아니, 승유한테는 그렇게 뽀뽀해놓고서는.
찌! 찌!
나 아니야. 너, 너인 것 같은데? 그치?
아니, 삼촌이야.
너인 것 같은데?
마음의 소리가 툭 나왔어.
저 삼촌들이 웬만하면 얘기 안 하는데.
아, 됐다. 그냥 하지 마라. 아빠 자존심 상해서 이제 안 할란다.
잘 먹는다. 너무 보기 좋다.
우리 똥밥인데.
우와.
아, 진짜 똥밥 먹는 게 아니야?
어머나.
어, 어, 이거 이런 걸 어떻게 다 알지?
근데 너 왜 나쁜 짓 했어? 왜 콩밥 먹어?
아니야!
너무 귀여워.
나 똥밥이 맛있어.
콩밥이 맛있대, 세상에.
좋아하겠다.
에?
저건 뭐예요?
치즈에 싸먹는 거죠.
치즈에 콩을 싸서 먹어요?
이야, 단백질 예술인데요?
치즈에 콩 싸먹는 애기는 또 처음 본다네.
아우, 잘 먹어.
맛있나?
응.
그 무슨 맛인데 무슨 조합이야 그게?
아빠 한번 먹어볼래?
우와.
도아가 한번 싸줘봐. 아빠 하나 먹어보자.
어머나.
완전 저건 뭐 단백질 덩어리다.
어떤 맛인지 너무 궁금한데 저거?
아, 근데 이게
그나마 니네들 알게.
고소하네. 이것도 고소하고 이것도 고소하네.
엄마 머리를 다 먹어볼래?
어머 어머.
생각보다 엄청 맛있대.
어머나, 생각보다라는 말도 해.
모두 다 행복해? 모두 다 행복해?
모두 다 행복해.
너무 이쁘다.
진짜 예쁘다.
딱 아기만이 할 수 있는 표현들.
맞아.
탄이 이리 와봐. 도아도 자리에 앉아보세요. 탄이 이리 와. 어, 아빠가 뭐 보여줄 게 있거든. 자,
성탄이 나왔다.
에?
뭔데?
뭐냐면 짜잔!
아, 어, 조각 케이크예요?
엄청 예쁘지 않아?
성탄이 봐. 성탄이 옷하고 똑같아. 케이크.
탄이 기다려.
어.
와, 기다려.
어허. 도아도 앉아.
앉아.
도아도 앉아.
와, 너무 이쁘다.
도아 이게 뭐지?
케이크!
케이크.
빨간색, 노란색, 노란색, 초록색, 빨간색.
무지개네.
무지개, 예, 좋아하는.
맞아, 무지개 케이크.
이건 강아지 케이크인가 봐요.
강아지요. 강아지요.
강아지 케이크.
어.
<laughs>
빨리 먹고 싶은 사람.
나!
근데 엄마가 지금 쓰레기 분리수거하러 갔거든?
응.
그래서 엄마 오면은 같이 먹을 거야. 그래서 아빠가 엄마 가서 빨리 도와주고 올 테니까.
성탄이가 지금 이 멘트를 다 알아듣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엄마, 분리수거 이거 다 알아듣고 있는 거야?
뭔가 알아들을 것 같은 그런 <laughs> 표정 아니에요? 알아듣는 표정.
와.
도아랑 성탄이랑 이거 안 먹고 기다리고 있어야 돼.
응.
할 수 있겠어?
응.
오.
평소에 이제 저희가 도아한테 이 음식을 어른이 먼저 먹고 아기들이 먼저 먹는 거라고 교육하는데 진짜 먹고 싶어 하고 이런 거에는 잘 못 참고 어른이 먼저 숟가락을 들면 아기도 먹을 수 있어요.
나도 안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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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 귀여워.
아, 도아도 마침 또 도아 별명이 또 빵도아라 가지고.
빵 좋아. 빵을 또 좋아하는구나.
아이고. 아우, 잘 먹어.
어머.
와.
케이크도 좋아하고.
네. 빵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빵이 눈앞에 있는데도 잘 참는지 한번 지켜보고 자제력도 길러줄 겸 예절 교육도 시켜주고 싶어서 이런 미션을 하게 되었어요.
음.
야, 이거 쉽지 않겠는데.
맞아.
도아야, 이거는 성탄이 강아지용 케이크라서 이거는 도아가 먹으면 절대 안 돼.
음,
알았어.
알았지? 이거 먹으면은 큰일 난다.
강아지용 케이크.
성탄아, 너도 이거 네 거고 이거는 사람 거야. 이거 먹으면 안 돼.
아, 귀여워.
근데 나는 무슨 말인지 궁금해서 한번 먹어보고 싶다.
도아도 딱 참아, 알았지?
아, 이거 백 퍼센트 성탄이가 이긴다. 얘 자세 봐라, 이거. 얘 누가 이기니, 성탄이를.
성탄이는 삼 년도 참아요, 저거.
어, 백 퍼센트 이긴다.
아빠가 올 때까지 먹으면 안 된다, 둘 다.
나 이제 늘었지? 나 이제 늘었지?
어, 귀여워.
나는 안 먹어.
어, 간다.
와.
갔다 올게.
나도 안 먹어.
시작됐어, 시작됐어.
애기랑 강아지의 대결은 처음이에요.
어.
아이, 귀여워.
입맛 다시네.
이거 구경만 할게. <laughs> 귀여워.
와. 아유, 귀여워. <laughs> 진짜 뚫어져라 본다, 뚫어져라.
아우, 자꾸 침이 넘어가.
몸이 베베 꼬잖아요. 어, 얘도 냄새, 냄새.
어, 성탄이 냄새 맡아.
아하.
자중에.
어.
아하. 침은 양, 양 선수 다 삼켰거든요, 지금?
와. 진짜. 아!
에이, 귀여워.
와, 귀여워.
<laughs>
기다리라고 했어, 기다리라고. 어머, 어머, 어쩔 줄 몰라 해. <laughs>
어. <laughs> 자, 지금 이 안에서 뭐가 싸우고 있어요.
싸우는 거야, 지금.
악마와 천사가.
내적 갈등.
어, 안 돼, 안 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어, 포크에 손
안 돼.
돼, 안 돼.
갔어.
아, 어떡해.
아. 포크에 손이 갔어.
어,
어.
지금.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아빠 나 못 듣겠다. 한, 아, 참아야 된다.
안 돼, 안 돼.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야, 이렇게 되는구나.
어.
<laughs> 아빠!
아.
점점 점점 이상해지는 것 같은데?
기분 좋다, 기분 좋다. 아이고, 기분 좋아요.
기분 좋다, 기분 좋다.
<laughs> 아이, 기분 좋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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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이고, 기분 좋아요.
안 돼, 도아야, 잡어.
기분 좋다. 아이고, 기분 좋아요.
어머, 어머. 아, 도아 괜찮은 거 맞아요?
좀,
아빠, 아빠, 아빠.
도아 괜찮아?
어, 잠깐만, 이거 이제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좀 무서워지는데요?
약간 무서워질라 그랬는데? 어머, 이 귀염둥이 어떡하지?
아빠, 언제 와? 아빠 소리 못 들었지? 아빠, 너무 많이 못 들었어.
<laughs>
갑자기?
아빠가 빨리 와야 먹을 수 있으니까.
아, 표정 봐, 표정 봐.
어, 어, 야, 나 생각도 못했어. 상상도 못했어.
어머, 어머. 어머.
하나 먹어. 하나 먹어.
어머나!
하나 먹어.
그렇지.
하나 먹어.
성탄이가 먹으면 게임이 끝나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내가 버티는 것보다 얘가 먹는 게 빨라.
그러니까 내가 먹어도 되는 명분이잖아요.
그렇지. 어쨌든 성탄이가 먹으면 이기는 거니까.
너,
아, 흔들리는 성탄이.
어머, 어머, 성탄이 고개 돌리는 거 봐.
아,
어머, 성탄이.
야!
아, 만만치 않아요.
어머, 성탄이 봐봐.
아, 만만치 않습니다.
따뜻해?
어머나.
어머, 어머, 어머.
어머나, 어.
뒤, 뒷목 잡아서 밀었어.
뒷목 잡아서.
따가.
핥아버려. 어떻게. 야, 야, 야. 야, 이거 너무 재밌다.
와, 근데 성탄이도 대단하다, 진짜.
아, 못 들었다. 빨리 못 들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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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누워서 있는데요?
와, 성탄이 봐봐.
야, 이거 무슨 일이냐.
아, 근데 둘 다 진짜 잘 참는다.
어, 시간이 꽤 많이 흘렀는데.
그러니까, 어, 기울었다.
어, 아, 녹아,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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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녹아. <laughs> 케이크 녹아서 쓰러질 정도로.
왜 너?
오야노, 오야노. 쓰러지기까지 했는데?
아니야, 아니야. 그거 핑계로 먹으면 안 돼. 어떻게 참았는데, 네가. 어, 안 돼, 안 돼.
어, 어, 침이 막, 막 나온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냠냠냠냠.
어!
허공에, 허공에.
상상, 상상. 상상, 상상.
하나 먹다.
안 돼! 안 돼!
음.
졌어. 아!
음.
정신을 잃었어. 정신을 잃었어.
안 돼! 안 돼!
와, 귀여워.
야, 이거 무슨 일이냐.
아껴 먹으면 똥 된다.
아껴 먹으면 똥 된대.
아껴 먹으면 또
먹어봐요.
와. 아,
아.
아니, 근데 진짜 오래 참은 거예요.
아, 많이 참았어요. 세 살짜리가 저 정도면 참을 만큼 참았는데.
와. 아이고.
아, 이거는 풀렸어요. 코피 풀렸어요.
어, 진짜 잘 먹어.
아, 그렇지. 아, 행복해.
이렇게 행복한 걸 왜 참았을까?
그럼, 그럼.
쌤한테도 비밀도 땅땅인데도 비밀, 아빠한테도. 우와.
우와, 나왔다. 우와, 나왔다.
어머나.
진짜 잘 먹는다.
와, 먹방.
폭주한다.
아, 아.
음.
너무
야, 볼 좀 봐.
아, 귀여워.
좋아하는구나.
저 볼따구.
또나 묻었어.
<laughs>
어머, 뭐야. <laughs>
아까 엄청 먹었잖아.
와, 귀여워.
증거인멸.
밑에 칸이 없어졌어요.
밑에 또록색, 파란색, 보라색 없어졌어.
어떡하긴.
가만 있어봐.
<laughs> 이야. 이야.
아, 방금 본, 본 사람은 그냥 이 원래 이렇게 생긴 케이크인 줄 알겠다.
야, 저거, 와, 증, 증거인멸.
아, 귀여워.
와.
어머, 헐떡거리고 뛰어다녀, 어떡해.
급하다 급해.
한다.
아, 삼촌.
비밀. <laughs> 나는 난 뭐.
아이고, 한 명 한 명 다 이렇게 입단속을.
한다.
음.
근데 나는 안 돼.
어, 너무 순수하고 너무 귀엽다.
아빠 눈 띄까 봐. 아, 우리 또 있다.
지금 삼촌 다 찾아야 돼.
숨자국?
어머, 어머.
아, 귀여워. 저 뿔따구.
엄마 아빠 왔어, 엄마 아빠 왔어.
어머, 어떡해.
엥?
도아야.
아니 먹었어?
뭐야?
도아야 이리 와봐. 거기 뒤에 있는 거 다 알아. 이리 와봐.
아, 귀여워.
<laughs> 아빠 놀랬지? 나, 없, 나 없어져도 놀랬지?
응, 도아 자리 앉아볼래?
지금 괜히 돌리는 거야. 말 돌리는 거야.
네, 말 돌리는 거예요.
어, 말 돌리는 거야.
엄마.
최대한 착한 목소리로.
그게 아니라 도아야, 입 옆에 크림 어떻게.
어, 이거 뭐야?
나 엄마. 네. 네, 엄마.
엄마 아빠
어머,
네.
소개 부리로.
존댓말 갑자기.
어머, 어머, 어머.
와, 입에 묻은 건 왜 이래?
어떡해.
아, 어떡해.
나 이때까지 많이 벌었는데.
아.
이때까지 많이 먹었어?
응.
아, 먹었다고 얘기하는구나.
<laughs>
그래, 그래도 솔직하게 이야기해줘서 고마워.
그래. 어.
아 근데 근데 참을 만큼 많이 참았어요.
엄청 오래 참았어요, 진짜.
네.
저는 솔직히 나가자마자 바로 먹을 줄 알았어요. 바로 먹을 줄
어.
아.
알았는데 오늘 보니까 그래도 나름 열심히 참는 모습도 보이고.
아니 보통 저거 마시멜로 실험이라고 해가지고 오 분만 버텨도 되게 훌륭하다고 성공했다고
아, 그래요?
어.
하는데 진짜 오래 참은 거거든요, 도아는.
그래도 우리 도아 많이 잘 기다렸네. 좀 많이 남겨놨네 그래도.
처음부터 먹은 거 아니잖아요.
만 한참 참았어,
넌
어.
진짜.
아빠 뜯어.
음. 응?
성탄아,
어머, 어머, 어머.
맛있는데?
넌 이제 먹어도 돼.
대박이다.
엄마나.
탄이도 먹어. 탄이도 고생했어, 먹어. 조금 조금씩 떼줘야 돼.
와, 그러고 먹어요?
그래야지 탄이가 먹을 수 있어.
네, 먹으라 해야지.
먹으라고 하면 먹어?
탄이 먹어.
이야, 성탄이 진짜 대단하다.
아, 성탄이 진짜 개예요?
그러니까 나 진짜 궁금해. 건전지 있는 거 아니에요?
건전지.